드라마 《완벽한 결혼》의 최신 에피소드에서는 감정의 역전과 예상치 못한 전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회에서는 한진웅이 자신의 행동에 대한 후회를 토로하며 호 뱀에게 속았다고 주장합니다. 한편으로는 이정애의 야심적인 계획이 합심을 통해 무너지고 단웅재가 가족을 이끌며 이야기를 주도하는 등 이야기의 전환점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전 회에서는 한진홍의 대체로 나선 한웅재가 가족을 이끄는 모습이 등장하며, 이주희 진짜 가족이 단결하는 모습이 묘사되었습니다. 이러한 전개로 인해 이정애는 한진홍에게 받은 보복에 직면하게 되고, 이정희는 극적인 추락을 경험합니다. 다음 회의 예고에서는 이정희 딸 한유라의 임신 소식이 나오면서 새로운 전개가 펼쳐집니다. 한유라와 서정욱 사이의 관계가 강조되며 이를 통해 새로운 희망의 빛이 비춰지는 상황이 나타납니다. 이정혜는 코치를 받아 서정욱을 유세해 아버지로 속이는 모습이 등장하여 긴장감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야기의 복잡성은 이정혜의 추락과 김재원의 활약을 통해 더욱 고조됩니다. 김재원은 아버지를 잃은 이주와 관련이 있으며 복수를 위해 행동합니다. 도국 손목 하이는 김재원은 아직도 이주혜에게 진실을 밝히지 못하고 있어 이야기의 미스터리한 측면을 더하고 있습니다. 드라마는 여전히 서정욱의 움직임과 그의 비리에 대한 전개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원작에서는 서정욱의 비리가 밝혀져 감옥에 갇히는데 드라마에서는 그의 움직임이 예측하기 어려운 방향으로 향할 것으로 보입니다. 손목가기의 날짜가 탈옥과 연결되면서 정계의 새로운 전환점이 나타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러한 흥미진진한 정계와 아직 해결되지 않은 떡밥들로 인해 시청자들은 다음 회를 기다려지며 드라마, 완벽한 결혼은 높은 관심을 얻고 있습니다.